높이 이만 이천이백오 피트 또는 육천칠백 미터, 이 산은 남아메리카에서 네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그다지 인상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와 상관없이 이 산은 지구상에서 가장 치명적인 산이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산은 케이투, 에베레스트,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장 위험한 산 열두 개를 모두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사망자를 발생시켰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끔찍한 기록으로 이어진 사건에 대해 다룰 예정이며 언제나 그렇듯이 시청자 여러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구상 가장 거대한 산. 자연의 여러 경이로운 것들 중에서 산은 인간의 시각적 관점에서 얼마나 거대한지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바다, 사막, 달, 그리고 다른 많은 것들이 훨씬 더 거대할 수 있지만 그 규모를 눈으로 직접 느끼기는 어렵거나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늘을 향해 솟아오르는 산이 당신 위로 우뚝 서서 산 전체를 시야에 담기 위해 뒤로 젖혀야만 할 때 그 산이 주는 존재감은 특별합니다. 우아스카란은 페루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페루는 이미 아름다운 산맥들로 잘 알려진 나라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도 그랬듯이 오늘날에도 우아스카란은 자연의 아름다움 덕분에 많은 등반가들과 현지 및 원주민 농부들에게 인기가 있는 지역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산이 위치한 코르디에라 블랑카 산맥은 대부분의 기간 동안 눈과 비를 가두기에 충분히 높습니다. 이 물은 주변 마을로 흘러내리며 그 결과 이 지역은 우주에서 볼 때도 아마존 열대우림 서쪽의 다른 어느 곳보다 더 푸르게 보입니다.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모여들었고 산맥 사이에 흩어진 수십 개의 마을과 수백 개의 농장에서 수만 명의 사람들이 산비탈을 따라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자연세계의 다른 많은 기둥들처럼 산도 주는 만큼 가져가기도 합니다. 우아스카란은 아름답고 그 강물로 수천 명의 생계를 지원하지만 이 산에는 어두운 면도 있습니다. 우아스카란은 실제로 지구상에서 사망자가 가장 많은 산입니다. 에베레스트보다, 케이투보다, 심지어 등반하기 가장 위험한 백 대 산을 모두 합친 것보다도 많습니다. 어쩌면 더 큰 피해를 준 화산이 몇 개 있을 수도 있지만 이 산은 화산이 아닙니다. 우아스카란이라는 이름은 비교적 최근에 붙여졌으며 이 산이 가진 여러 이름 중 하나일 뿐입니다. 원주민들은 이 산을 마타레오 또는 마타라우후라고도 부르는데 이는 쌍둥이 눈 덮인 봉우리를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이 산은 두 개의 봉우리가 연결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름들 외에도 이 산에는 여러 전설이 얽혀 있습니다. 어떤 전설에서는 이 산이 저주받은 두 연인의 영혼이며 소년의 아버지에게 저주를 받았지만 그들을 불쌍히 여긴 신이 결국 다시 만나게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전설에서는 이 산이 수호령이며 산이 농경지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을 생각하면 왜 사람들이 이 산을 그렇게 숭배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산의 남쪽 봉우리는 두 봉우리 중 더 높은 봉우리로 우아스카란 수르라고 불리며 높이는 육천칠백육십팔 미터 또는 이만 이천이백 피트입니다. 북쪽 봉우리인 우아스카란 노르테는 조금 낮지만 여전히 높이가 육천육백오십사 미터 또는 이만 천팔백삼십일 피트에 달합니다. 흥미롭게도 이 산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아니지만 적도에 가까운 위치 덕분에 사실상 지구의 중심으로부터 두 번째로 먼 지점입니다. 이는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 적도 부분이 약간 부풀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보다 더 먼 지점은 에콰도르의 화산인 침보라소 부근에 위치합니다. 등반가들에게 이 산을 오르는 데는 일주일이 걸릴 수 있으며 가장 큰 도전은 산 표면을 따라 존재하는 거대한 빙하의 균열입니다. 이 균열은 계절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수십 피트에 이를 정도로 넓을 수 있습니다. 혹은 더 위험하게도 눈 아래에 숨어 있을 정도로 작을 수도 있기 때문에 등반가들은 극도로 주의해야 하고 빙벽 등반과 균열을 건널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산이 죽음의 산으로 알려진 이유 중 하나입니다. 우아스카란은 여러 곳에서 극도로 가파르며 이 지역에서 가장 높을 뿐만 아니라 산맥의 바다 쪽 가장자리에 위치하고 있어 매년 많은 양의 물을 끌어들이고 그 대부분을 거대한 빙하에 저장합니다. 페루에 존재하는 이러한 빙하들은 너무 많아서 이름 대신 번호로 관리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십일 그 번호 중 하나인 빙하 오백십일이 인간의 방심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를 수 있는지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빙하 오백십일은 오랫동안 우아스카란의 산비탈에 자리 잡고 있었고 사람들이 그 위를 오르고 아래에서 작업하면서 점점 더 무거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빙하가 공급하는 물은 내부를 은밀하게 침식시키고 있었습니다. 매일 햇빛이 빙하를 비추고 소량의 물이 흘러내리면서 그 물은 얼음을 뚫고 채널과 터널을 만들어 내부를 약하게 했습니다. 그 후 더 많은 눈이 표면에 쌓이면 빙하는 더 무거워졌고 물의 통로는 더 깊숙이 묻혀 작은 터널과 균열로 이루어진 다공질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무게가 더 이상 견디지 못했습니다. 외부의 어떤 경고도 없이 약 천만 입방미터의 얼음과 암석이 산의 측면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이 얼어붙은 파도는 사 분 만에 약 십육 킬로미터를 이동하며 아홉 개의 마을을 파괴한 후 랄루히르카 마을을 묻어버렸습니다. 이때 약 사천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으며 이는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는 시간과 맞먹을 정도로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인근 도시 융가이 주민들을 무력하게 만들었고 그들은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운 좋게도 그들은 산과 도시 사이에 있는 언덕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마을의 가장자리에서 이미 도망치고 있었거나 운 좋게 올바른 방향을 선택한 사람들이 아니라면 거의 아무도 안전한 곳으로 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융가이의 가장 남쪽 끝 작은 언덕에는 그들이 운 좋게 살아남았음을 상징하는 가장 시적이고 상징적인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 언덕에는 마을 공동묘지가 자리하고 있었고 정상에는 양팔을 벌린 채 계곡을 내려다보는 그리스도 구세주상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의 각 계단은 정교하게 현대식 테라코타와 돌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묘지는 그보다 훨씬 오래된 것이었습니다. 스페인어로 새겨진 묘비와 신선한 꽃 아래에는 사백 세대에 이르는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만년 전 잉카 제국이 존재하기 훨씬 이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언덕은 사실 자연적인 것이 아니었으며 문자가 존재하기 훨씬 이전부터 이곳에 살던 사람들의 역사가 쌓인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존재한 이 언덕은 천구백육십이 년 마을이 사라지는 광경을 지켜보았고 많은 이들이 그곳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역 원주민들은 이러한 눈사태를 우에코스라고 부르는데 이는 일반적인 눈사태와 달리 얼음과 암석이 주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눈사태는 이 지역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천구백사십 년대 이후 페루 중앙정부는 위험구역을 설정하려 했습니다. 이는 지속적인 개발을 막고 심지어 위험한 지역에서 사람들을 이주시키기 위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방정부와 주민들은 지속적으로 이 아이디어에 반대했습니다. 산이 위험하다는 것은 인정했지만 그곳의 농경지는 수백 년 동안 많은 마을을 지탱해왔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위험을 알고 있었지만 떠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방정부가 무시했던 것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들이 무시한 사실은 천구백육십이 년의 눈사태를 장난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무너진 것은 산의 표면을 덮고 있던 빙하였습니다. 많은 곳에서 이 빙하는 수십 피트 두께에 이르는 거대한 크기였지만 대부분은 산의 표면에 단단히 고정되지 않고 놓여 있었습니다. 단 한 부분만은 예외였습니다. 버네이스와 소여가 산을 조사했을 때 발견한 것은 빙하가 산의 기반부에서 가로 방향으로 깎여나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수백만 년에 걸쳐 빙하는 산의 표면을 서서히 파내면서 마치 나무를 자를 때 도끼로 비자형 틈을 파는 것처럼 깊은 홈을 만들었습니다. 이 틈 때문에 산의 표면을 이루는 화강암은 아래에서 지탱할 것이 없는 상태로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었습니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의 작은 충격뿐이었습니다. 끔찍하게도 정부 일부는 이러한 사실을 언급하는 것을 말 그대로 범죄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사람들은 결국 미국 과학자들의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 년 오월 삼십일 정확히 오후 세 시 이십삼 분에 앙카시 지진이 페루를 강타하며 이 나라를 가장 암울한 순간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모멘트 규모 칠 점 구로 기록된 이 지진은 리히터 규모의 현대적이고 정밀한 버전으로 진앙은 해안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었으며 융가이와 우아스카란의 바로 앞바다였습니다. 즉시 전선이 끊기고 도로가 갈라졌으며 수도관이 파열되었고 인근 해안 도시의 모든 기반시설이 마비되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이자 인구가 삼백만 명이 넘는 침보테는 진앙지와 가장 가까웠고 불과 몇 분 만에 거리 전체가 잔해와 붕괴된 건물로 뒤덮였습니다. 사실 도시 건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파괴되었습니다. 피해는 에콰도르에까지 미칠 정도로 광범위했으며 팬아메리칸 고속도로가 갈라져 국제적인 지원이 일시적으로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융가이에서는 이런 상황을 생각할 겨를조차 없었습니다. 산의 화강암 표면은 마침내 무너졌고 엄청난 폭발음을 내며 떨어져 나갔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 소리를 마치 총성이 터지는 것 같았다고 묘사했지만 그것이 차라리 더 나았을 것입니다. 대신 약 이만 오천 세제곱미터의 암석이 거의 일 킬로미터에 걸친 너비로 산의 측면을 쪼개어 떨어졌습니다. 이 거대한 암석 표면은 오늘날 위성사진으로 봐도 한쪽 면이 평평하게 잘려나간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이 거대한 암석과 얼음 덩어리는 산을 따라 수직으로 오백 미터 이상 아래로 떨어지며 속도를 더해갔고 마침내 지난 팔 년 동안 재형성된 빙하 오백십일의 주체와 충돌했습니다. 화강암은 불도저의 날처럼 작용하여 얼음, 암석, 흙, 그리고 산비탈 아래의 나무들을 파헤치고 그것들을 앞으로 밀어내며 녹은 얼음과 지하수와 섞여 크기와 형태, 밀도가 다양한 진흙과 잔해의 두터운 벽을 형성했습니다. 이 새로운 파도의 부피는 오천만에서 일억 입방미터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버네이스와 소여가 두려워했던 것의 세 배가 아닌 무려 열 배에 달했습니다. 지진이 산을 강타했을 때 불안정했던 모든 것이 한 번에 무너져 내렸기 때문입니다. 이 진흙 사태와 얼음과 화강암이 결합된 눈사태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백 배 크기였으며 시속 삼백 킬로미터의 평균 속도와 최고 시속 사백칠십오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며 계곡을 따라 융가이를 향해 돌진했습니다. 이는 시속 이백칠십 마일에 해당합니다. 그 아래에 있던 사람들에게는 대응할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첫 번째 눈사태와 비교하면 이번 눈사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반응할 기회조차 주지 않았고 바위나 나무 같은 잔해를 앞쪽으로 던지면서 속도가 시속 천백 킬로미터 이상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팔 년 전 랄루히르카가 파괴되는 것을 무기력하게 지켜보았던 융가이 주민들은 이제 언덕 너머로 밀려오는 진흙과 얼음의 엄청난 양에 의해 몇 초 만에 마을이 휩쓸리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을 보호해 주었던 바로 그 언덕이 산의 모습을 대부분 가렸고 대부분의 주민들은 지진을 피해 교회나 학교 같은 더 큰 건물로 피신하고 있었습니다. 진흙 사태는 놀라운 속도 덕분에 불과 일 분 사십이 초 만에 그들에게 도달했습니다. 대부분은 그것이 오는 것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천팔백 명이 살았던 랄루히르카는 다시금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진흙 사태는 오른쪽으로 급선회하여 계곡의 강을 따라 백오십 킬로미터 넘게 진행하며 카눈델 파토 수력 발전소를 뚫고 마을을 휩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태평양으로 흘러들며 수천 명의 사람들을 영원히 삼켜버렸습니다. 융가이에서 살아남은 몇 안 되는 생존자들은 그들이 진흙범람 바깥에 있었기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파도가 얼마나 거대하고 강력했는지 파도가 밀어낸 공기의 압력만으로도 집들이 무너질 정도였다고 묘사했습니다. 랄루히르카 인근에 멈춘 가장 큰 바위는 무게가 만 사천 톤에 이르렀으며 이는 중형 화물선 한 척과 맞먹는 무게였습니다. 먼지와 진흙이 가라앉기 시작하자 나라 전체는 융가이와 함께 완전히 혼돈에 빠졌습니다. 기반시설의 파괴는 일부 지역의 구조를 수주 동안 지연시켰고 수천 명의 부상자들은 헬리콥터로만 접근 가능한 작은 마을들에서 스스로를 돌봐야만 했습니다. 결국 융가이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약 사백 명에 불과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서커스 공연에 참석했던 삼백 명의 아이들이었습니다. 공연자 중 한 명이 상황을 알아채고 파도가 치기 전에 아이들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마을의 한 세대를 구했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묘지 근처에 있던 아흔두 명으로 달리 갈 곳이 없었던 그들은 무덤 언덕으로 달려가 계단을 올라 정상에 있는 동상과 죽은 자들이 묻혀있던 방에 몸을 웅크렸습니다. 파도가 덮쳤을 때 언덕의 높이와 능선이 눈사태를 향해 몇 킬로미터 뻗어 있어 파도가 대부분 양옆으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진으로 인해 언덕의 일부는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끔찍한 피해 속에서도 동상은 여전히 서 있었습니다. 묘지 언덕 북쪽, 남쪽, 동쪽, 서쪽에 있던 정착지들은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이는 아흔두 명의 사람들이 말 그대로 그들의 조상 위에 서 있었기에 살아남았음을 의미했습니다. 마치 그들이 수세기 동안 그곳에 존재했던 묘지 언덕처럼 바다를 가르는 시체의 산을 쌓은 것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비극적인 대조로 도시의 나머지 지역은 오 미터 또는 십육 피트 두께의 잔해에 묻혔고 랄루히르카는 그 네 배에 달하는 잔해 아래에 갇혔습니다. 결국 시신을 수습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판명되었습니다. 그래서 융가이는 발굴되지 않은 채 남겨졌고 이제 그 묘지 언덕의 남쪽 경계로 확장된 것입니다.
총 십오 제곱킬로미터 또는 오 점 팔 제곱마일의 땅이 묻혔습니다. 와스쿠란 눈사태는 기록된 역사상 가장 많은 사망자를 낸 눈사태로 남아있지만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시골 지역에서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추정치는 눈사태와 진흙 사태만으로 만 오천 명에서 이만 오천 명에 이릅니다. 지진까지 포함하면 그 숫자는 육만 육천 명에서 칠만 명까지 늘어나며 또한 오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심각하게 부상을 입었고 대도시에서만 삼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집을 잃었습니다. 사망자 중에는 불행히도 산에 있던 체코슬로바키아의 등반가들과 시장에서 농산물을 팔기 위해 융가이에 왔던 주변 지역의 많은 농부들도 포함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날이 일주일 중 인구가 가장 많았을 뿐만 아니라 눈사태의 경로에 있지도 않았던 주변 농가들의 가장이자 장남들이 포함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융가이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융가이는 수십 년 후 피난민 캠프가 있던 자리에 건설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이전 도시보다 훨씬 북쪽에 첫 번째 도시의 몇 배는 높은 언덕 뒤에 세워졌으며 더 잘 보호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 뿌리를 두고 있는 사람들은 떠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여전히 그들의 고향이었기 때문입니다. 옛 도시의 도로는 여전히 남아있지만 이제는 공원과 추모 기념지로 이어질 뿐입니다. 묘지도 정교하게 재건되었으며 이제는 그 재난을 견디고 다른 사람들을 살린 기념비로 서 있습니다. 랄루히르카도 재건되었지만 더 큰 언덕 뒤쪽에 위치하며 이전의 규모로 회복되지는 못했습니다. 생존한 삼백 명의 아이들 중 거의 모두가 가족을 잃었고 재난 이후 남아메리카 전역으로 보내져 확장된 가족과 함께 살거나 입양되었습니다. 정부는 마침내 재난 방지와 피해를 줄이기 위해 대폭적으로 예산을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 페루는 오월 삼십일을 국가재난교육 및 반성의 날로 선포했습니다. 이날 학교들은 지진 대피 훈련과 재난 대비 수업을 실시하며 미래 세대가 최대한 준비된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